네, 우리나라가 1980년도에 들어서면서 기독교인들이 점점 줄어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전도가 되지를 아니한다 이런 이야기를 또 하고, 교회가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작은 교회들은 또 문을 닫는 교회도 생기고 상당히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이야기를 사람들이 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의 삶 가운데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느냐? 열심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더더욱 중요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를 하기를, 저는 주님 앞에 열심히 특심하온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주님의 종들을 죽이고 그래서 저만 남았나이다. 또 저도 죽이려고 저들이 찾고 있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돌아보시옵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드렸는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엘리야 말고도 이스라엘의 7,000명의 그 종들이 말이죠, 하나님을 섬기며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나라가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전쟁의 위협으로 말미암아 이북이 곧 쳐들어온다는 이 말이죠, 이런 소리를 떠들고 있지만, 이것은 여러분 최근에 와서 한 얘기가 아니고 1980년도에 말이죠, 김일성이가 정말 땅을 치고 통곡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원인은 즉슨 말이죠, 그동안 쌓아놓은 무기들이 전부 다 노후화돼가지고 못 쓰는 시기가 1980년대까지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전쟁을 그가 일으키려고 했지만 말이죠, 왜 못 일으켰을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돌보시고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전쟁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손을 쓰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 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제가 자라는 교회에서는 교인이 약 300여 명이 되는데, 새벽에 이제 나가서 보면은 말이죠, 한 10명쯤 해가지고 나와서 기도를 드립니다. 수요일 날은 또 얼마 되냐, 한 열대 명쯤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 나머지 사람들은 다 그러면 어디 갔느냐? 주일날만 여러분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분들은요 무슨 말을 하냐면, 주님이 오신다면은 수요일 날 밤에 비가 오는 날 말이죠. 구질구질한 날 말이죠. 그때 오셔야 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말이죠. 이 핑계 저 핑계 대가지고 말이죠. 신앙의 삶 가운데 전부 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지를 못하고 그때 주님이 임하신다면 주님 앞에 들임받을 사람이 누구겠느냐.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 신앙이 정말 살아있느냐 죽었느냐 이런 말을 할 때는 말이죠. 새벽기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새벽기도가 왜 중요하냐? 우리 주님도 이 땅에 오셔서 새벽 미명에 나가셔가지고 빈들이나 산에 가서 기도를 하신 겁니다. 그게 습관이 된 겁니다. 주님은 뭐 우리 인간처럼 뭐 허물도 많지 아니할 뿐입니다. 허물이 많지 않은 게 아니라 없죠, 그분은요. 그런 분도 여러분 새벽마다 나가셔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고 삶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았는데, 아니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보다 뭐 뛰어나십니까? 왜 여러분 새벽 기도하는 거를 갖다가 특히 젊은 사람들은 말이죠, 잠에 취해가지고 이 새벽에 나오는 것들을 참으로 어렵게 생각합니다. 저도 여러분 은혜를 받기 전에는 말이죠, 새벽에 한번 나가보리라, 뭐 은혜 받는다 그러니까 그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한 번도 못 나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폐병으로 쓰러져가지고 말이죠, 정말 시체가 다 되다시피 해가지고 말이죠. 이 몸에서 여러분 그러니까 23kg를 뺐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말랐겠습니까? 지금도 뭐 살이 많이 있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 앞에 병도 그렇거니와 은혜를 구해서 이제 새벽마다 나가서 기도를 드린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 새벽에 나가서 기도를 드리는데 젊은 나이다 보니까 이게 속에서 말이죠, 그냥 뜨겁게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데 여러분 그냥 속삭이듯이 이렇게 기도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 바로 부르짖고 기도를 하면은 말이죠, 누가 와가지고 어깨를 톡톡 치는 겁니다. 누군가 보면은 장로님이고 말이죠. 차 선생 절제하시오. 아니 이래가지고 그 새벽 기도를 나가서 기도를 그냥 속 시원하게 해야지 되는데 말이죠. 기도를 여러분 그냥 고요한 가운데 숨소리만 들릴 정도로 말이죠. 그렇게 기도를 해가지고는 저는 살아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동네 말고 막 딴 동네까지 걸어서 가가지고 말이죠. 예, 그 목사님은 장님 목사님이었는데 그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말이죠, 이 새벽 기도를 드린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는 말이죠, 이 세상에서 지금 사람들의 삶이 옛날에 비하면 말이죠, 얼마나 편합니까? 뭐 날씨가 추워지면 말이죠, 제가 그 산기도 가는데 지난주가 지지난주가인가 보네, 영하 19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밤중에. 그래서 제가 아유 얼마나 추운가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차 밖에다가 텐트를 하나 조그맣게 쳐놓고 거기서 기도를 드립니다. 아예 나가고 싶지 않잖아요. 여러분, 차 안에 있고만 싶지 않습니까? 추운 겨울에 누가 나가고 싶습니까? 그런데 차 안에만 있었다 그러면요, 틀림없이 좋습니다. 졸아요. 어쩌면 그렇게 정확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밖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나가서 기도를 드리는데, 그날 여러분 그 얼마나 추웠는지 이게 춥긴 춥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계를 보니까, 시계가 아니라 여기 핸드폰을 보니까 영하 19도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말이죠, 이렇게 이제 열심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기쁘게 들으시고, 이 험난한 세상에 여러 가지 시험이 많은 가운데 그 시험거리들을 넉넉히 이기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런 신앙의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게 된다는 이야기죠. 어떤 분들은 말이죠, 아니 세상에 왜 이렇게 시험이 많은지, 시험이 없는 곳에 살고 싶다 하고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시험거리를 갖다가 다 없애주시옵소서, 없애주시옵소서, 못 살겠나이다 하고 말이죠. 그런 기도, 그게 기도인지 뭔지도 잘 모르겠지만 말이죠. 그런 소리를 여러분 늘 늘어놓는데, 여러분 세상에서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시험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시험거리가 없다 보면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도 모르는 환난이나 시험거리가 다른 문제가 다가왔다 하면 말이죠, 그 시험을 우리가 다른 문제를 이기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시험거리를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에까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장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이 시험거리가 여러분 어째서 내게는 이런 시험이 많은가?
대개만 시험이 많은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 시험거리를 주십니다. 그 시험거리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자라서 말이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넉넉히 그 시험을 이기고 말이죠. 우리가 여러분 날개가 있는 줄을 사람들이 모르지 않습니까? 저는 옛날에 은혜를 한참 받을 땐 말이죠. 내가 꿈에 이제 보면은 말이야. 내가 그냥 계속 그냥 하늘로 내가 날아가는 꿈을 꿉니다. 그래가지고 확 힘을 주면 말이죠. 내 어깨에 무슨 날개가 달렸는지 말이죠. 공중에 붕 떠가지고 말이죠. 날아가는 꿈을 상당히 많이 꿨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날개를 주셨는데 말이죠. 이게 나는 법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험을 통해서 말이죠, 배워야 되는데 이거를 배우지를 못한다는 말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현대인들에게 제일로 많은 병이 무엇이냐면 말이죠, 우울증이라는 겁니다. 조울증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 제일로 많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말이죠, 내 육신이 편하다 보니까 여러분 시간은 또 많이 있고 이걸 어떻게 보내느냐. 삶은 그러나 여러분 내 육신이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말이죠, 옛날처럼 그렇게 힘과 기운이 넘쳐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육신의 힘은 점점 소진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습관을 따라가지고 말이죠, 자꾸 편안해지면 잠이 오지 않습니까? 그래 잠이나 자고 말이죠. 아니란 마음을 가지고 이게 살다 보면은 내 앞길에 여러 가지 시험이 다가와서 그 시험이 나로 하여금 우울증에 빠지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말이죠, 뭐 우리나라가 매일 여러분 평균 뭐 36명 정도가 자살을 한다고 그러죠. 이게 뭐 세계 1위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2위하고도 거의 2배만큼이나 차이가 난다고 말을 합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냐? 그 아이들도 말이죠, 이 세상에 비교 경쟁이 너무나 심각하다 보니까 거기에 눌려가지고 말이죠, 어린아이들도 여러분 우울증에 빠지는 겁니다. 삶의 소망을 잃어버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에게 맡겨진 마지막 소망 그것까지 여러분 깨지고 나면 말이죠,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자살을 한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것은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주님을 맞이해서 영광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삶이 너무 힘들다 그래가지고 말이죠. 신앙의 삶에서 점점 낙오자처럼 돼버리고 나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우리 주님이 주신 내 삶을 감사와 찬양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신앙의 삶 가운데 도전적으로 말이죠. 그거를 갖다가 밀고 나갈 수 있는 믿음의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여러분 거기에서 이제 낙오가 돼가지고 말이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생명책에서 내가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우리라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을 읽어보셨죠, 여러분들도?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한 것이다. 성경에 하나님이 말이죠. 그런 비슷한 말씀을 하신 적은 있지만 반면에 여러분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내가 지우리라는 말씀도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 말을 갖다가 그렇게 인간처럼 말이죠. 허튼 말을 하는 분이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은 말이죠. 믿음으로 사는 삶은 우리 하나님이 꼭 붙드셔가지고 점점 여러분 더 나아갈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가서 믿음으로 여러분 어떤 시험거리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겨서 여러분 우리는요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여기 10절에 말이죠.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말이죠. 지금도 뭐 아프가니스탄하고 말이죠. 러시아하고 전쟁을 맞나? 우크라이나, 죄송합니다. 제가 말하고 나자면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여러분 그래서 지금 뭐 3차 대전에 우려가 있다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어서 우리 주님이 이 전쟁에 어떻게 진행이 돼가지고 그것이 정말 끝나느냐. 하나님의 대심판이 있기 전까지는 말이죠. 이 땅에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여기에 말씀하신 바에 따라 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세계 2위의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들, 이 러시아가 말이죠. 어떻게 해서 우크라이나 그 정말 별 볼 일 없는 나라하고 싸워서 저렇게 지금 처참하게 패배를 하느냐. 하나님이 우크라이나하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래가지고 말이죠. 여기 성경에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전쟁의 무기를 하나님께서 다 여러분 소멸하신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친 것처럼, 예? 그 무기, 군사대국이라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게 예? 완전히 패해서 말이죠. 여러분, 모스크바까지 말이죠. 지금 뭐 폭탄을 쏜다는 얘기를까지 지금 하고 있고 말이죠. 이러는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중심에 계셔가지고 말이죠. 여러분, 여기에 이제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갖다가 불사르셔서 정말 우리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우리 주님이 나타내신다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말이죠. 그 무한하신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내가 하나님됨을 모든 인생들에게 알게 할지니라. 여러분, 그 로마 제국이 말이죠. 그 기독교가 이제 전파되면서 그 황제들이 나타나가지고 말이죠. 10대 박해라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로마의 10명의 황제들이 그 전에는 말이죠. 여러분, 기독교인들을 갖다가 박해를 했는데 마지막 박해한 그 황제는 말이죠. 기독교인들은 더 이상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그 기념비까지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등극한 황제가 누구냐면 콘스탄틴이라는 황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콘스탄틴 황제는 말이죠. 어머니가 이제 기독교인이었는데, 예? 이걸 갖다가 이제 그 말이죠. 이 콘스탄틴은 말이죠. 기독교를 그는 믿지를 아니하고 이제 그 대적인 막센티우스라는 사람하고 이제 황제 자리를 두고 말이죠. 전쟁을 치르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이죠. 그 전날 밤에 하늘에서 말이죠. 십자가가 여러분 환상으로 나타나가지고 말이죠. 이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가면 네가 싸움에서 이기리라 하고 말이죠. 그 말씀까지 거기 이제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환상을 보고 말이죠. 이 콘스탄틴은 말이죠. 큰 감명을 받고 십자가의 방패에다가 십자가를 전부 다 군사들에게 그리게 하고 말이죠. 그리고는 전쟁에 나가서 정말 큰 승리를 거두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말이죠. 이 로마가 여러분 다스리는 모든 나라들을 다 이제 기독교화, 기독교를 국교로 바라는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그 전에 여러분 황제라는 자가 말이죠, 기독교는 이 땅에서 완전히 박멸되었도다 기념비까지 세운 것을 갖다가 말이죠, 콘스탄틴은 완전히 기독교를 풀어가지고 말이죠, 로마의 국교로 여러분 삼으신 겁니다. 그게 주후 313년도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일으키셔가지고 말이죠, 여러분 박해만 받고 수도 없이 많은 고난 가운데 살던 기독교인들이 세상에 나와가지고 정말 로마가 전 유럽과 그 다음에 말이죠, 이 중동까지 다스리고 있었으니 말이죠, 얼마나 광활합니까? 그 다스리던 나라들 속에 말이죠, 복음을 전파하는데 얼마나 자유롭게 되었는지 우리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가 이제 전 세계로 퍼지게 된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오늘날 여러분 살기가 사람들이 얼마나 편한지 말이죠. 뭐 영하 20도가 되든지 말이죠, 뭐 10도가 되든지 아무 상관없이 그저 그냥 차 타고 움직이고 말이죠. 뭐 요즘에 사람들이 말이죠, 콘도에 가면 밥도 해먹고 말이죠, 놀러 가가지고 여러분 또 뭐 축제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세상에 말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됨을 너희는 알지어다. 정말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큰 권능을 우리는 늘 내 앞에 바라보고 말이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들이 체험을 하며, 그 하나님이 말이죠, 저희 이웃나라 뭐 미국이나 말이죠, 기독교 국가들 하나님뿐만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신 걸 우리는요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간증을 하면 말이죠, 목사님은 간증이 많아서 정말 좋겠네 그러더라고요. 근데 간증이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도전을 해서 나아가면 말이죠, 반드시 하나님께서 간증을 하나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집사람이 애를 하나 낳았는데 우리 차영애를 낳을 때 애가 거꾸로 돼 있다고 해가지고 말이죠, 못 나온다는 겁니까? 못 나온다고 여러분 진단을 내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뭐 애 낳는데 뭐 80만 원인지 얼마인지 돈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야 수술을 한답니다. 뭐 그때는 의료보험도 뭐 없을 때니까 말이죠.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불이 나게 그 80만 원을 구하려고 말이죠, 나가서 그냥 그래 구해가지고 이제 구해서 와서 말이죠, 병원에 이제 그 팀이니까 이제 수술을 들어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둘째가 또 배게 됐는데 하나님 앞에 자연으로 분만을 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갖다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병원에서는 뭐라고 말할까요? 그 둘째부터는 수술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다간 빵 터져가지고 큰일 납니다. 아니 이렇게 이제 겁을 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제가 엄청나게 하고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애가 나올 때가 됐는데 12시가 넘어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배가 아프다고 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배가 살살 아파가지고 그래요. 아이고 배야 조금 가라앉다가 말이죠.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런 짓이 이제 4시까지 진행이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시간이 또 다급하고 말이에요. 그때는 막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하고 말이죠. 그냥 애가 곧 나온다고 말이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집사람도 저는 뭐 당사자가 아니니까 아무래도 뭐 담대하지만 말이죠. 당사자다 보니까 또 겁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배를 붙들고 아이고 배야. 그래가지고 이거 아무래도 저도 좀 겁이 나죠. 아무래도 그 겁이 좀 속인다. 하나님께 기도를 했지만 말이죠. 겁이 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병원에다가 전화로 연락을 한 겁니다. 아예 우리 집사람이 지금 추천하라고 그러는데 빨리 와달라고 말이죠. 병원에 실려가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5시가량 이제 가까이 된 겁니다. 그러자 이제 애가 영 삐지고 나온 겁니다. 둘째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5분쯤 지나니까 병원에서 간호원이 여러분 차를 가지고 온 겁니다. 애가 이미 나왔는데 뭐 어쩌란 말입니까? 그래가지고 아이고 죄송하다고 얘기를 해서 이제 병원으로 돌려보냈는데 하나님은 기도한 것을 갖다가 그대로 그거를 응답을 하셔가지고 정상으로, 그래서 우리 막내도 나온 겁니다. 안 그러면은 여러분 배를 두 번밖에는 못 가릅니다. 세 번은 이렇게 못 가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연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 막내도 나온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말이니까 이렇게 쉽지 여러분. 상황이 닥치면 말이죠. 말처럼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셔가지고 말이죠. 여러분 자연으로 둘을 갖다가 분만하게 된 겁니다. 우리 여러분 이게 이제 기도를 해서 하나님이 응답을 하셔가지고 역사를 하셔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지만 말이죠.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애를 하나 수술했으면 당연히 둘째도 수술해야지. 아니 첫째도 말이야. 나이가 되면은 요즘에는 전부 다 여러분 분만 수술을 한다고 여러분 제왕 수술이라고 그러죠. 뭐라 그래 그걸? 제왕 수술이라고 그러나? 제왕절개라고 그러지. 그래서 여러분 수술을 해서 낳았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두 자녀를 우리 선물로 주신 겁니다. 우리는 신앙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믿고 우리는 주님께 구하고, 여러분 자연으로 낳는 게 좋습니까? 배를 꼭 칼을 대가지고 예? 잘라가지고 그래서 꺼내는 게 좋습니까? 어떤 게 낫습니까?
칼로 재가지고 배도 안 아프게 나는 게 나아요? 아니지 여러분. 자연으로 나는 게 당연히 낫죠. 하나님이 만든 방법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하나님 앞에 여러분 또한 간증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에게 그 간증도 합니다. 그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갖다가 믿음으로 도전을 해가지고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을 우리는 날마다 체험하며 2023년도에는 우리는 말이죠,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많은 역사를 체험을 하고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를 하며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